12회 방제력에 중간중간에 친 게 5번을 쳤어요. 그래도 17번이면 적게 친 거죠. 그죠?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20번, 30번 이렇게 많이 치면 칠수록 문제가 되는 게, 약에 대한 저항성이겠죠. 그죠? 약이 30번 칠 약들이 없어요. 제가 치보니까. 예. 보호살균제 우리가 어떤 거 있어요? 안트라콜, 다이세넴, 캡탄, 토리람, 다코닐, 그리고 뭐 후로사이드도 될 수 있고, 델란도 뭐 반반이고. 자, 요런 정도인데, 우리가 추가 살포할 수 있는 약들은 그런 것 뿐이에요. 그 나머지 약들은 다 뭐죠? 다 QI나 EBI나 SDHI. 쉽게 하면 침투 이행제예요. 침투 이행을 하는 놈들은 많이 치면은 내성이 생길 수 있다. 예. 생긴다라는 건 아니에요. 있다. 그래서 문제가 될 수 있다. 카브리오에이, 있다는 게 뭐냐면, 카브리오에이 옛날에는 말을 엄청 잘 들었어요. 막, 제일 좋은 약이라 그랬어요. 카브리오에이. 그죠? 실바코 처음 났을 때 얼마나 좋다 그랬어요. 실바코 치면 어떤 병이든 다 떨어져 나갔었어. 근데 지금 실바코 말 들어요? 한 병 나왔고 안 들어서 지금 실바코 두 병 넣잖아요. 그죠? 분명히 약의 내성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전제를 하고, 우리가 농약을 많이 살포할 때도 좀 조심스럽게 쳐야 되는 건 EBI나 QI, HDHI, SDHI, 뭐 우리가 비싼 약, 그죠? 그리고 합제, 제일 많은 게 QI 합제나 EBI 합제가 엄청 많아요. 실바코 합제, 프린트 합제 제일 많아요. 예. 그래서 요런 부분 우리가 알고 농약을 살포하면 되는데, 농약 선파에서 주는 걸로 살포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위험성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엄재열 교수님 방제를 12회 방제력을 놓고 언제 추가 살포를 하냐. 제일 중요한 비가 많이 왔을 때, 1번 비가 많이 온다. 한 50mm에서 100mm 온대. 그러면은 그 다음에 살포를 하든지 그 직전에 살포를 합니다. 또 비가 연속될 때, 비가 이틀 3일 온다. 그러면은 뭐예요? 또 거기에 추가 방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비가 자주 온다. 어제 왔는데 하루 쉬었다 내일도 오고 하루 쉬었다 모레도 오고 하루 쉬었다 그때 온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래도 한 번 더 중간 방지를 해주는 거예요. 예. 그렇게 했을 때 4번, 5번만, 원래는 좀 많이 치죠. 4번, 최소한 3번만 해도 15회만 해도 충분히 커버가 되더라는 얘기예요. 원래 제일 많이 쳤죠. 평소에는, 평년에는 제가 홍로 같은 경우는 10번, 11번으로 끝내고, 후지 같은 경우는 13번, 14번으로 끝내거든요. 근데 원래는 이제 좀 많이 쳤는데, 제가 약치기를 엄청 싫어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최대한 안 치려고 노력을 합니다. 예. 응애약, 살비제 칠 때 어떻게 치야 되냐? 응애가 많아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요새 응애가 좀 골머리를 앓잖아요. 응애가 많아진 이유가, 잘 안 듣는 이유가 고온. 고온일 수 있는데 한 가지 더 있어요.
성룡 예치기가 나와서부터 응애가 말을 안 들어요. 그전에는 풀 깎는 걸 미루고 미루고 깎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뭐야? 조금만 자라면 성냥치기 다 부르릉 앉아가 가뿌리면 끝이니까 요새는 풀을 자주 깎는 거예요. 응애가 사과나무를 좋아하진 않아요. 풀을 좋아해. 근데 왜? 서식지가 없으니까 사과나무로 올라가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내가 응애를 잡는 시기는 뭐예요? 풀 깎는 시기하고 연장이 돼야 되는 거예요. 풀을 깎고 일주일 후에 응애를 딱 치면 나무로 다 올려 보낸 다음에 살포를 하면 다 죽잖아요. 근데 약 치고 풀 깎으면 헛일이에요. 다 나무로 새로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원래 응애로 고생하신 분은 초기에 조금 좋은 응애약을 써요. 우리가 초기에는 응애가 좀 말을 안 듣는다고 장마 전에는 싼 걸 써요. 보통. 그냥 뭐 대충 써도 막 잘 죽겠지 했는데 장마 이후에는 막 응애가 많아지면 그때부터 뭐 찾아. 제일 비싼 거 뭐 마이트킹 막 20표 이렇게 찾아서 치잖아요. 많아지기 전에 조금 비싼 약을 살포를 해서 응애를 잡는 게 더 유리하다. 자, 독록 예방. 독록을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은 아리수나 감홍이나 독록이 많아요. 근데 우리도 후지인데도 독록이 많다. 자, 독록이 냉해 때문인지 아니면 농약 때문인지 아니면 영양제 때문인지를 아셔야 돼. 예. 그래서 꽃이 피어 있는 동안에 그리고 솜털이 벗겨지기 전까지는 영양제도 조심을 해야 돼요. 뭐 그냥 일례로 대유를 예를 들게요. 대유에서 이렇게 큰 회사에서 허락하지 않은 영양제는 치지 마세요. 왜? 그거는 다 검증이 되었어요. 꽃이 피울 때도 치도 된다라는 걸 허락을 했기 때문에 치도 되는데, 우리가 집에서 만든 거 뭐 옛날에 뭐야? 뭐 동자액이 있다든지 뭐 아미노산, 생선으로 만든 아미노산도 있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꽃이 피어 있는 동안에 치면, 그리고 솜털이 붙어 있을 때 치면은 그런 것들이 설탕이 있기 때문에 독록을 많이 일으킵니다. 그래서 독록을 일으키는 부위를 잘 보셔야 돼요. 처음에 사과가 꽃이 서 있어요? 누워 있어요, 꽃이? 꽃을 항상 들고 있잖아요. 사과도 들고 있어요. 근데 언제 내려가요, 이게? 무게로 인해서, 그죠? 가지가 힘이 없을 때 처지 내려가잖아. 그럼 내가, 어느 부위에 어떤 약을 잘못 살포했는지 알아요. 봄에 이제 4월달에 잘못 살포하면 여기서 뭐야? 옆구리가 되겠고, 5월달에 잘못 살포하면 배꼽이 되겠고, 그죠? 6월달에 잘못 살포하면 반대쪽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꼽 쪽에, 뭐 이제 배꼽 쪽에 냉해가 좀 많다 그러면 서릴 경향이 많아요. 왜? 서 있으니까, 사과 처음에는. 예. 그래서 옆구리에 많다 그러면 우리가 농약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농약이나 영양제. 근데 이게 독록이 생겼는데 뭐 때문인지 모르면은 매년 그걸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우리가 매년 비슷한 어떤 농법으로 하고 있잖아요. 농약을 살포, 영양제 살포하든. 봄에 살포하는 거는 거의 많이 안 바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아셔야만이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첫약 칠 때, 낙화 후 첫약 칠 때, 봄에는 엄청 미세하게 살포를 하셔야 돼요. 그 약이 제일 중요해요. 1번, 꽃 지고 첫약. 두 번째, 꽃 지고 두 번째 약. 요 약만 조심하면은 독녹을 엄청 많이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람 불면 보면 저 약 치다가 놔두고 가요. 예. 그래서 바람 안 부는 때. 그래서 골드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아침에 이슬이 마르지 않은 경우 잘못 살포하면 독녹이 많아요. 그래서 봄에는 보통 농약 치는 시기를, 농약 치는 시점을 저는 새벽으로 치라 그러거든요. 새벽이나 아침에. 왜 농약은 묻으면 우리 물파스 바른 거하고 똑같아요. 따가워요. 식물이 느끼기에. 나무한테 물어보진 않은데 따갑대요. 그러면 농약 빨리 말라줘요? 안 말라줘요? 빨리 말라야 되잖아. 왜? 스트레스니까. 그러니까 봄 아침에 쳐야 빨리 마르겠죠. 예. 영양제는 우리 사모님들 보습크림 언제 뭐 아침에 발라요? 저녁에 발라요? 저녁에 잘 때 발라야 보송보송하게 막 잘 스며들잖아요. 영양제는 저녁에 쳐야 오래 머금고 있어야 많이 빨아먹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농약을 아침에 치라 그러는데 봄에 조심할 거는 봄에 아침에 물을 틀어갖고 SS에 물을 받는데 손이 시려워. 그럼 약 치시면 안 돼. 왜? 손이 시렵다는 거는 영하에 가깝다는 온도거든요. 뭐 영하 안 가까워도 손이 시렵겠지만은 지하수 자체가 차갑진 않아요, 그렇게. 근데 손이 이제 물 담갔다가 약 탈라니까 막 손이 시려워. 이 정도 되면은 사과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예요. 예. 그래서 첫약, 두 번째 약은 좀 조심해 치는 게 좋다. 자, 그리고 이제 개화 후 이제 살포 시기, 요게, 중요한 게 뭐냐면, 개화 전에 약제를 살포했는데 개화 직전을 잘 못 맞춰요. 왜냐면 따뜻한 날이 연속되면은 어느새 꽃이 필라 그래. 예. 근데 약을 쳐놓고도 며칠 추워지면 꽃이 개화를 안 하죠. 뭐 어떤 해는 꽃 피기 전약하고 꽃 지고 첫약하고, 어떤 해는 15일, 20일이면 되는데 어떤 해는 25일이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꽃 지기 전에, 꽃 피기 전에 진약하고 꽃 지고 첫약을 좀 당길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어떨 때 쳐야 돼? 액화가 남아있어도 쳐야 되잖아요. 그럼 액화가 남아있을 때 치면 어떻게 되죠? 양봉하는 분들이 또 벌떼같이 몰려와. 어떤 걸 쳐야 돼? 살균제는 벌하고는 거의 무해하다고 보면 돼요. 그럼 살충제를 어떻게 해야 돼? 벌이 안 죽는 살충제가 많아요. 회사마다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내가 물어보니까. 특히 SG 블루밍 같은 거는 뭐 벌이 묻어도 맞아도 안 죽어요. 예. 그래서 그 약을 땡길 때는 벌하고 우리가 오랫동안 공존을 해야 되잖아요. 원래 쓰고 말 것 같으면 다 죽여야 되는데 내년도 써야 되고 내후년도 써야 되니까 우리가 벌을 아껴야 된다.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 시기는 액화가 피어 있을 때도 약을 치고 싶으면 그 시기를 당기되 벌을 보호하는 측면에서 사용을 하자. 뭐 저도 이제 SS기 이제 사륜이 다 돌아요. 그러면 내가 붕 가면서 왼쪽으로 쌩 돌면은 이쪽 편에 하나도 안 맞아. 예. 그래서 어떻게 치냐면 저는 왼쪽으로 돌 것이다 하면은 왼쪽을 먼저 쳐요. 이렇게 다 치고 이쪽은 잠갔다가 다시 백 해가지고 오른쪽을 열고 요렇게 돕니다. 예. 그래서 회전할 때도 완벽하게 맞아야 돼. 이제 요게 1000평이다. 1000평인데 가위로 뺑 둘러서 심으면은 1300평이 나와요. 요 제일 가쪽 한 줄이 30%가 더 나와요. 이제 심으면 나무를 뺑 둘러서. 그래서 우리 헝그리 정신, 그거 우리 아들 학비요. 그 학비라고 그 가위를 다 심어놨어. <clears throat> 어릴 때는 어때요? 막 SS기 내려갖고 줄 뽑아가지고 반대편에서 막 쳐. 열심히. 근데 어느 순간 어떻게 되죠? 사람이 게을러지는 거야. 그냥 SS로 갈 때 하면 치고 올 때 하면 치고 끝이야. 속 이제 좀 찔리시는 분 계시죠? 근데 <laughs> 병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사이드부터 와요. 옆집에 왔어. 그러면 사이드 우리 쪽에도 오겠죠. 아니면 우리 집부터 시작이 됐어. 그럼 사이드부터 시작이 돼. 뭐, 갈반, 탄저. 그러면 사이드에 시작이 됐으면 이놈이 어디로 와요? 나무 집으로 가면 좋겠지. 다 저거 밭으로 와. 예. 그래서 탄저에 폭삭 내려앉은 집, 갈반에 내려앉은 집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헝그리 정신. 예. 이거 좋긴 좋아요. 그러면 이왕 헝그리 정신을 할 것 같으면 완벽하게 살포해라. 그러면 된다. 예. 그래서 농약은 저는 그렇습니다. 한번 살포할 때 목숨을 걸어요. 예. 약을 살포하는데 300평을 치는데 조금씩 모자라는 밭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압력 살짝 낮추고 악셀에다 살짝 밟으면 딱 맞아. 근데 그런 집에 딱 문제가 생겨요. 100리터든 200리터든 조금 모자라면 차라리 한 통을, 반 통을 더 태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완벽하게 치셔야 돼요. 제가 농사를 지보니까 막 마음을 쏙쏙들이 알죠, 그죠? 예. 저도 그렇게 해봤는데 자꾸 실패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더 많이 살포하고 그렇습니다.